आ गया रे मैं पहले गया यो यो इजरालीस ने मुझे आम गई दी देम टोल कमेते से मा हो लिंगी नि देम टोल यागी देम टोल पुर डेफर तो ग्रियाजी ah aaron waaw gars yaa ngi nii di di dugg ci moto bi ñoo ngi dem di mu ne de presque ñoo ngi bëgg a egg tool yi sax ah waaw dëgg la <laughs> de ah comme ça bu ñu eggee ñu jublu ci liggéey bi quoi wala liggéey kii bi crirage bi quoi waaw ah ok comme ça pour mbaa bi yegg bayi yooyu. 오늘은 우리 맹견 보이 주민들이 울타리를 치려고 모였습니다. 바로 제가 하려고 하는 어, 논 주변에 울타리를 치기 위함입니다. 갱개인는 오늘 땅콩 파종을 하고 있네요. 지난번에 땅콩을 파종을 마쳤는데 아마 새들이 먹어가지고 모식을 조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또 바람이 많이 부는군요. 바람 소리가 거칠어요. 주민들이 모래 바람을 맞으며 기존에 심겨져 있던 나무를 이용해서 울타리를 치고 있습니다. 새마을에서 아무런 지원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울타리를 치는 거 보니까 아, 정말 이제 마을이 많이 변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또 특별히 사람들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나무가 심겨져 있지 않은 곳에는 유칼립투스 가지를 쳐서 울타리 지주목으로 활용을 합니다.

Thank you. 이제 보니 대문이었군요. 문을 만든 거예요. 차가 지나갈 수 있도록 대문을 열고 닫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네, 이번에는 녹색 철망이군요. 이것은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왜냐하면 철 밖에 녹색의 물질이 피복해주기 때문에 비가 와도 녹이 슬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저도 개인적으로 철망 사는데 돈을 좀 보탰는데요. 주민들이 아주 비싼 철망을 사왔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철망 작업이 완성이 되었군요. 아, 이제 정말 완벽합니다. 보기 좋습니다. 이제는 정말 변홍사만 잘 짓는 일만 남았습니다. 변홍사 짓기에 최선을 다해야죠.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변홍사에 주민들이 많은 도움을 줘서 감사합니다. Musafah, toa yang cahwiri, uh, makatay mum, yakni kecek kawin bedah, wak gerang, uh, seimbal, pala mundu wunai nasi mutal galah, uh, mundu wunai indusak nasi mutal gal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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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이제 양고기 요리가 끝나고 배분을 합니다. 오늘 또 먹을 사람이 많아요. 울타리 팀까지 같이 합세해서 염소 고기를 먹으려니 배분을 잘 해야 되겠죠. 음, g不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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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울타리 팀까지 합세해서 다들 맛있게 먹고 있군요. 아, 저도 같이 참석하고 싶은데. 아쉽습니다. 저 염소고기 맛 잊을 수가 없어요. 저도 염소를 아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목소리> <목소리> 오늘은 모짜리 치상한 후 2일째입니다. 모든 상자가 녹화가 다 진행되었습니다. 네, 이슬이 6번입니다. 가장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군요. 요거는 이슬이 7번인데요. 어, 6번보다는 못하지만, 그런대로 양호하고요. 요거는 10번인데, 오른쪽 하단이 약간 좀 생육이 좋지 못하군요. 다음은 12번. 어, 12번도 그런대로 괜찮고요. 마지막 15번은 어, 전체적으로 좀 불량합니다. 15번에 무슨 종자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나중에 한번 별도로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모르 덕분에 영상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특히, 나 혼자만의 품종, 선별, 시험, 지금까지 차이를 보이는 게 재미있기까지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